강릉시가 2026 ITS 세계총회 준비를 위해 남부권과 북부권의 교통접근망 개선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세계총회의 성공 개최와 낙후된 지역 교통망 개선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겠다는 목표입니다. 김보람 기자가 보도합니다.
연간 관광객 30만 명이 찾는 해맞이 명소 강릉 정동진입니다. 동해고속도로 남강릉 또는 옥계나들목을 나와 20~30분 정도 차로 더 이동해야 합니다. 접근성이 떨어진다는 지적입니다. 2026 ITS 세계총회 개최를 앞두고 강릉시가 정동진에 고속도로 요금소와 나들목 신설을 추진합니다. 구체적인 수요 조사가 필요한 데다 적지 않은 사업비 부담은 걱정입니다. 강릉시는 요금 수납원이 없는 하이패스 전용 나들목을 설치해 사업비 부담을 최소화한다는 구상입니다.
이번 ITS 우리가 유치 과정에서 국토부, 도로공사, 또 차장급들 제가 이제 충분하게 설명드리고 해주기로 약속받았고.
강릉시는 현재 진행되고 있는 교통망 개선 사업도 2026년 ITS 총회 개최 전 마무리에 힘을 쏟는다는 방침입니다. 선형 개량 사업이 시작된 국도 6호선 영곡 삼산 구간은 2025년 준공 목표가 지켜질 수 있도록 정부에 요청할 계획입니다. 2027년 개통 예정인 동해 북부선은 강릉역 군강리 구간에 대한 2026년 상반기 우선 개통 가능성을 타진합니다. 하지만 빠듯한 공사 일정을 물리적으로 앞당길 수 있을지는 면밀한 검토가 필요합니다. 게다가 국도 7호선 확장 사업까지 포함하면 ITS 총회 개최 전까지 강릉시가 기대하는 대형 교통망 개선 사업은 4개나 됩니다. 교통올림픽이라고 불리는 ITS 세계총회지만 강릉시의 구상이 현실화되기 위해서는 적지 않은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KBS 뉴스 김보람입니다.